안녕하세요. 연진입니다. 오늘은 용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용서라는 것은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입니다. 모든 세상에 일어나는 것은 대자연의 법칙으로 일어나는 것이지 이것을 사람이 용서하고 말 것이 아닙니다. 대자연이 스스로 이끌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용서를 한다고 해서 용서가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사람이 사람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. 이런 일은 당할 수 있지만 용서할 권리는 나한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. 용서를 가지고 객기를 부리면 내가 또 얻어맞습니다. 대자연에 용서해달라 하지도 말고 빌어주는 것도 바른 법칙이 아니란 것입니다. 내가 아픔을 겪었으니 내가 잘못을 뉘우쳐야지 이 사람을 용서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내가 아프면 내 용서를 내가 빌어야 합니다. 이것이 이 사람을 내가 절대 용서할 수 없는 법칙인 것입니다. 용서라는 것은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이었네요. 모든 세상에 일어나는 것은 대자연의 법칙으로 일어나기 때문이죠. 대자연이 스스로 이끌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용서를 한다고 해서 용서가 되는 것이 아니었던 것이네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